사람은 서서 생활을 하죠. 그런데 밤엔 눕습니다. 누우면 모든 중력이 몸에 다 받게 돼 있어요. 폐 기능도 더 떨어지고요. 중력에 의해서 폐가 짧아질 테니까요. 누우면 기도도 좁아지고 모든 것이 호흡이 나쁜 상태로 변합니다. 그래서 내가 똑바로 누워서 코로 쉬고 잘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일단 병이 없이 숙면할 가능성이 높으신 사람입니다. 그런데 저는 똑바로 잘 수가 없어요. 옆으로 자는 게 편하고요. 엎드려 주무시는 분도 있어요. 그거는 완전히 거꾸로 주무시는 겁니다. 이분은 병이 뭔지 모르지만 심각한 수면장애가 있는 걸 시사하고요. 그 다음에 자는 동안엔 움직이셔도 안 돼요. 근데 움직임이 많은 사람은 움직임을 또 고정하려고 뭘 끼고 잡니다. 이것 또한 역시 수면에 무슨 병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수면의 가장 좋은 자세는 정확하게 정자세로 양쪽 어깨가 이제 그 침대에 닿고요. 그 다음에 엉덩이, 양쪽 다리가 이렇게 침대에 닿는 정자세가 워낙 숙면할 수 있는 기본 자세가 되겠습니다. 코를 곤다든가 입을 벌리고 잔다든가 평소에 옆으로 자는 걸 선호하는 사람들한테는 자는 걸 계속 유지시켜주는, 즉 옆으로 자는 걸 보조해주는 하나의 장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옆으로 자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똑바로 자려는 노력보다는 안고 자는 쪽으로 힘 쏠리기 때문에 좀 더 옆으로 잘 수 있는 유지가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자는 동안에 다리가 많이 불편하고 뒤쪽이신 분들한테는 요거를 다리 사이에 끼게 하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 똑바로 잤을 때 호흡곤란이 심해지고 자꾸 깨는 사람들한테는 중력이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옆으로 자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. 부득이한 이유로 옆으로 못 주무신 분한테는 이런 보조장치를 이용해서 약간 중력에서 벗어나면서 주무시면 좀 더 쾌면과 숙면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는 동안에 다리가 많이 붓고 좀 절절거리고 다리 불편함이 자꾸 뒤척이신 분들은 이런 삼각형 이런 방석을 등에다 뱄을 때는 호흡장애 있는 사람들한테 다리에 놓고 자면은 다리 불편한 사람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베개 역할로서 저희가 쓸 수 있는 하나의 장치가 되겠습니다.